이제 코르텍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십일월 이십사일에서 십일월 이십팔일 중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상폐가 될지 아니면 지정 연장이 될지 아니면 지정 해제가 될지 발표가 나오는데 제가 미리 말씀드렸었습니다. 저희 소통방 분들에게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알려드리게 되면 제가 받은 찌라시 정보거든요. 관계자를 통해서 받은 찌라시 정보인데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죠. 공지가 안 나왔는데 발설을 해버리게 되면 법적인 제재를 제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몰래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몰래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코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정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길 바라겠고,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빨리 얼른 대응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코르텍스 이제 대부분 다른 거래소에 상폐를 했죠. 대부분 이제 거래량이 빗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번 유입이 나오긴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지켜주면서 이런 데까지 한번 상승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만 현재 가게 되더라도 팔십팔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이 정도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트 잘 확인하시고 물려 계신 분들은 이렇게 올랐을 때 한번 팔고 다시 내려왔을 때 여기 깨고 다시 내려갈 가능성 높거든요. 그러면 더 밑에서 잡아가지고 또 한번 이렇게 올랐을 때 팔고 이런 식으로 개수를 늘려가든지 아니면 올랐을 때 팔고 다른 코인들로 갈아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